이어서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
멤버들이 봤을 때 그 프로그램을 이끄는 강호동 씨의 장점은 무엇인지, 그리고 좀 이것만은 좀 형이 안 했으면 좋겠는데 하는 단점도 있다면 좀 꼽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우리가 왜 레몬즙을 짤 때 굉장히 짜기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대부분이 이제 적당히 이렇게 어느 정도 레몬즙을 짜면 그 레몬을 버립니다. 근데 쉽게 말하면 그 레몬에서 즙이 더 이상 안 나올 때까지 끝까지 포기를 안 하고 레몬을 짜는 스타일이 바로 강호동 씨의 진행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 상황은 분명히 편집 때 못 살릴 것 같은데 그것도 즙을 끝까지 짜요. <laughs> 그래서 이게 참 편집할 때 이게 날아갈 것 같은데 이것도 끝까지. 근데 그만큼 어떤 상황에서도 그 마지막까지 포기를 안 하고 진짜 그 에너지를 밀어붙이는 그 모습이기 때문에 그것도 꼭 단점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.